자, 팔 강전 이제 두 번째 경기로 이어지겠습니다. 현대 삼 호의 김기태 선수가 청사빠, 홍사빠의 울산동구청의 박정진 선수입니다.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안다리의 달인 현대 삼 호의 김기태 선수. 총 여덟 번의 우승, 이제 아홉 번째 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이 김기태 선수가 지난해 여수 추석대회 한라장사에 오르면서 그 상금 모두 전액 불우이웃돕기로 기부를 하지 않았습니까?
그렇죠. 천만 원이었죠.
네. 아주 그 통도 큰 선수예요.
아주 뭐 선행을 잘하는 그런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자, 이어서 홍사빠 울산동구청의 박정진 선수입니다. 팔 강에 처음으로 진출한 선수고요. 뭐 객관적인 전력면에서는 김기태 선수가 월등히 지금 앞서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?
뭐 일단 뭐 전적으로 보더라도 총 여덟 번에 걸쳐서 정상을 차지했던 김기태 선수가 당연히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되는데, 그래도 그렇죠.
네. 네. 뭐 경기는 해봐야 합니다. 항상 의외라는 게 이 스포츠에 존재하기 때문에. 자, 청사빠의 이 체급 최강자 현대 삼 호의 김기태, 홍사빠의 이 선수입니다. 울산동구청의 박정진 역시 삼 판 이 선승으로 승부를 가리겠습니다. 명품 안다리, 과연 오늘 첫 경기에 이 명품 안다리를 보여줄지. 이 청사빠의 김기태 선수가 한때 무릎 부상 때문에 참 어, 고생을 많이 했는데 지금도 무릎에 보호대를 착용하고 나왔죠.
네.
왼쪽 무릎을 보면 자, 김기태 선수입니다.
자, 서른두 살이죠. 일 미터 팔십칠에 백오 킬로그램 주특기는 안딸입니다. 한라장사 여덟 번에 걸쳐서 차지한 선수입니다.
네, 폭격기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. 충남 청양이 고향이고요. 이 선수는 박정진 선수입니다.
네, 울산 일반이죠. 스물다섯 살 일 미터 팔십사에 백칠 킬로그램 주특기는 들배지기입니다.
네, 이대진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. 어제 울산 동구청이 장정일 선수가 사 강까지 올랐습니다만 아, 이 이 품은 이 품 삼 위에 머물고 마, 말았죠. 자, 지금 삿발을 점검하고 있는 모습인데요.
자, 지금 삿발을, 에, 점검을 요청을 했습니다.
네.
자, 지금 무슨 이야기냐면요.
네. 자,
주심이 그전에는 규정 삿발을 그 잘 맸는지 안 맸는지를 갖다가 체크를 했는데, 근데 지금 이제 어떤
김기태 선수가 이제 요청을 한 거죠. 그런데 이상이 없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김기태 선수가 경고를 하나 받게 된 겁니다.
그 김기태 이제 선수들이 이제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네네.
선수들이 상대방의 삿발을 규정대로 매지 않았다고 판단이 됐을 적에는, 에, 일단은 요청을 심판한테 하면은, 에, 요청받았던 선수는 무조건 다시 내려가서 부심한테 점검을 받아야 됩니다.
네. 네.
그 받아가지고 이상이 없으면은 요청을 한 사람이 경고를 먹게 되고, 이상이 있으면은 그 요청받았던 사람이 경고를 먹게 되는 거죠.
네. 네. 자, 박정진 선수는 주의를 받습니다. 삿바 잡는 과정에서. 자, 그러니까 김기태 선수는 혹 때려다가 혹을 붙인 셈이에요.
그렇죠.
네.
자, 양 선수 경고 하나, 주의 하나입니다. 첫째 판.
양 선수
그만큼 이 삿바 잡는 과정 참 예민한 거죠.
그렇습니다. 지금 뭐 늘 그 우리 씨름에서 삿바 잡는 그 신랑에 대해서 많은 우리 씨름팬 여러분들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?
네. 자, 이 삿바 잡는 양팔은 반드시 쭉 뻗은 상태를 유지해야 됩니다.
양 선수 팔.
자, 첫째 판. 자, 김기태의 안다리가 나올지.
자,
자, 뽑아냅니다. 맞배지기, 맞배지기, 배지기, 밀어치기! 김기태. 배지기 밀어치기로 첫째 판을 가져옵니다. 자, 맞배지기 상태에서 네.
아, 자, 그래도 이 김기태 장사의 노름이 이번 뭐 대회를 대비해서 지난번 사실 군산에서 좀 설욕을 당했지 않습니까?
네.
아, 그런 상황에서 김기태 선수는 이번 대회 보은의 첫 대회를 아주 착실하게 준비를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자, 보시죠. 양 선수 맞배지기 상태에서 김기태가 뽑아 올립니다. 밀어치기로 마무리. 자, 배지기은 밀어치기 연결 기술로 첫째 판을 가져옵니다. 전형적인 가장 대표적인 연결 기술이죠.
네, 그렇습니다.
배지기은 밀어치기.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청사파의 김기태 선수. 과연 이 김기태의 아성을 에, 어떤 선수가 무너뜨릴지. 지난해 이 대회에서는 에, 동작구청의 김보경 선수가 우승을 했습니다만 예선 탈락하고 말았고요. 자, 그렇다면 김기태 선수의 우승 가능성 아주 높다고 봐야죠.
지금 이제 그 앞쪽에 먼저 올라와 있는 차성진 선수가 지난번 한라장사 보은에서 우승을 했던 김보경 선수를 지금 이제 물리치고 사 강에 먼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예, 두 선수의 상대 경기하는 것도 좀 상당히 흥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네. 네네. 네. 현대삼호의 김은수, 울산동구청의 이대진 감독입니다. 자, 첫째 판은 청사파의 김기태 선수가 안, 배지기은 밀어치기로 첫째 판을 가져왔고요. 둘째 판입니다.
양 선수 어깨 대지 마라 그랬습니다.
정말 그 산 좋고 물 좋고 공기 좋고 인심 좋은 충청북도 보은에서 아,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한라장사 결정전. 자, 양 선수 주의 하나씩입니다. 자, 삿바 잡는 과정에서 아, 이동일 주심에게 주의를 받습니다.
왼문 없이요. 일어서.
자, 둘째 판입니다.
딱 잡아라.
양팔은 쭉 뻗은 상태를 유지해야 됩니다.
그렇죠. 심판의 시작과 함께 당겨줘야 됩니다.
네. 아, 뽑아 올립니다. 김기태. 아, 발목걸이. 자, 발목걸이가 들어갔어요.
자, 이 김기태 선수의 오른발로 상대 오른발 발목을 걸면서 발목걸이로 승부를 내는 김기태.
아, 이번에는 김기태 선수가 상당히 운이 좋았습니다.
네. 네.
왜냐하면은 이 지금 이제 박정진 선수가 사실 저렇게 발목걸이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니었거든요.
네.
근데 사실 잡치기를 하는 상황에서 이미 그
자, 보시죠. 자, 뽑아 올리면서 배지기 시도하죠. 자, 여기서 안다리 들어간 척 하다가 발목걸이 안쪽으로 들어갑니다.
그렇죠. 네. 지금 의도적 발목걸이가 아니라 지금 상당히 저 잡치기 잡치기 하는 과정에서 지금 현재 박정진 선수 이미 발목이 걸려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.
네. 네네네. 자, 둘째 판 발목걸이로 가져오는 김기태 사 강에 진출합니다. 이 발목걸이와 밭다리가 좀 유사하지 않습니까?
그렇죠.
밭다리는 이제 감아서 넘기는 기술이고 발목걸이는 걸어서 마치 빗장을 걸듯이 말이죠.
무릎 안쪽까지 가야 되는 거고요. 네.